하나, 둘, 셋.
내 마음의 준비는 아직 안 됐는데.
오늘은 안경광학과 홍보단 친구들과 함께 안경광학과 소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안경광학과에서 많은 것을 보고 학생들의 설명을 들으니까 많은 것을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잘 모르니까 잘 아는 친구들과 함께 안경광학과의 세계로 떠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안경광학과 재학생인 이현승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희 과가 어떤 일을 하는지 또 무엇이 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거는 환자분들의 전반적인 시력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음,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시력표가 나오거든요. 시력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시력 상태를 확인하는 게 시력 검사표만 사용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최첨단 기기들이 많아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건 무슨 검사예요?
이 검사는 아까 하셨던 검사는 기기가 측정해주는 검사였고, 지금은 환자분 본인이 보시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이는지를 더 확인시켜줄 수 있는 검사입니다. 네, 어디 선이 제일 진하게 보여요?
저 6시랑 12시요.
지금은?
어, 비슷해요.
네.
시력 검사를 하는 거 보니까 신기했고요. 그 이외에도 안압 검사나 CT를 찍어서 안구 내부를 확인하는 그런 검사들이 있어서 다양한 검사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CT 아시죠? 이거는 눈 내부를 검사하는 CT예요. 눈 내부를 왜 검사하냐면은 눈 뒤쪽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검사하는 거고, 이게 그림으로 나와서 환자분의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자, 지금은 이 안경을 맞추기 위해서 검사를 다 한 것이고요. 지금부터 이제 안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기 같은 경우에는 안경테를 읽게 하는 기기입니다. 이렇게 그냥 넣어서 눌러주시면 돼요.
지금 렌즈의 가운데점도 찍었고 테도 읽었고, 그래서 이제 렌즈를 가는 기기이기 때문에 이제 렌즈를 갈아볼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한 2분 정도만 기다리시면 이제 안경이 가공돼서 나오기 때문에 2분 동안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식으로 안경을 직접 만드는 모습은 상상하지 못했는데 신기했어요.
네, 이제 가공된 렌즈를 이제 안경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모든 검사를 마치고 나서 필요한 사람에게 확실하게 맞는 안경이 완성되었습니다. 신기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안경광학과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 만나요.
예쁘다.
난 눈이 이쁜데.
뭐였지? 뭔 소리지?